안녕하세요. 벌룬 아티스트 김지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6인치 링커룬이라는 풍선을 이용해서 기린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링커룬 풍선은 이렇게 풍선 끝에 꼭지가 달려 있어서 옆으로 풍선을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풍선이기도 한데요. 풍선을 어떻게 쓰는지 잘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요술풍선을 먼저 불 건데요. 요술풍선을 약 10cm 정도 남겨놓고 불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링커룬 풍선을 불어주시는데, 링커룬 풍선은 너무 크지 않게 약 한 7cm 정도 남겨놓고 불어주시고요. 매듭을 묶어주시는데 매듭을 안쪽으로 밀어 넣는 게 아니라 밖으로 조금만, 너무 많이 밀지 마시고요. 조금만 밀어서 풍선을 끝으로 살짝만 밀어주세요. 이렇게 약간 표주박 스타일로요. 자, 그 다음에 링커룬의 끝에 꼭지, 반대쪽 꼭지를 불어놓은 요술풍선과 같이 묶어주세요. 자, 요술풍선에 3cm 방울을 만들어서 바로 양단을 눌러서 꼬아주는 꼬집어 꼬기를 하나를 만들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귀 부분이 되는 약 20cm 정도 되는 방울을 만들어서 접어서 매듭과 눌러서 접어꼬기를 두 개를 해주세요. 자, 하나, 또 다른 하나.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사슴을 잘 보시면 뿔같이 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표현을 할게요. 자, 7cm, 3cm 방울 7cm를 해서 잠그기를 해주세요. 자, 뒤쪽을 보시면 저희가 처음에 꼬집어 꼬기를 만들었던 부분을 그러니까 제일 뒤쪽 면으로 이용을 해서 풍선들이 뒤쪽으로 넘어가지 않게 고정을 잘 하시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풍선은 밑으로 내려갈 수 있게 고정을 해주세요. 자, 요술풍선 끝까지 거의 다 썼기 때문에 지금 남아있는 부분으로는 더 이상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새로운 풍선을 하나를 더 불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새로운 풍선을 약 10cm 정도 남겨놓고 불어주세요.
자, 10cm를 남기고 불어놓은 새로운 풍선을 자, 끝에 조금 남아있는 부분과 같이 묶어주시고요. 자, 매듭과 매듭을 묶어주신 다음에 바로 이어서 3cm 방울을 만들어서 양단을 누르는 꼬집어 꼬기를 해주세요. <clears throat> 자, 지금 이 꼬집어 꼬기는 목이 길어서 많이 흔들리는데 앞부분으로 이렇게 많이 흘러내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앞부분을 고정하기 위해서 하나를 만들어줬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앞 다리 부분 약 15cm 방울을 두 개를 만들어서 잠그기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몸통 15cm, 그 다음에 뒷다리가 조금 더 클 거예요. 조금 더 크게. 자, 만들어서 잠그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뒷부분. 그리고 끝에 꼬리 조금 남는 부분은 묶어서 끝부분은 잘라주시고요. 자, 만들어 놓은 이 캐릭터의 눈과 기린의 특징이 약간의 얼룩 무늬가 있거든요. 그 무늬를 잘 살리면 아주 예쁜 기린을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제가 예쁘게 그려놓은 기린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눈과 그리고 몸에 검정색으로 제가 매직을 그려서 표현을 해봤는데, 조금 전에 아무것도 없는 것과 비교를 해봤을 때 조금 더 섬세하게 표현이 된 부분이 아마 기린이 더 가깝게 보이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지금 기린을 만들어 본 것 중에서 포인트를 다시 한번 짚어보면 얼굴 부분은 저희가 링커룬이라는 6인치 링커룬이라는 풍선을 사용했고요. 매듭을 풍선 안쪽으로 밀어넣지 않고 밖으로 조금 빼서 바람을 밖으로 밀어내 약간 표주박 스타일로 만든 다음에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요술 풍선과 링커룬을 연결한 뒷부분 꼬집어 꼬기를 해서 풍선들이 뒤로 넘어가지 않게 방울을 연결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잘 표현을 해주시면 되고요. 풍선이 하나로 이루어지지 않고 중간에 목 부분에서 새롭게 연결이 됐기 때문에 이 부분 하나로 하시려고 하시지 마시고요. 같이 연결을 해서 새로운 풍선을 이용해서 만들어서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와우파티였습니다.